안녕하세요. 오늘은 테블릿 파우치 만들기 영상을 준비했어요. 이런 식으로 뚜껑이 있는 파우치고요. 여밈은 보시는 것처럼 벨크로를 길게 붙여서 만들었어요. 테블릿 파우치를 쓰는 주된 이유가 충격으로부터 태블릿을 보호하는 것일 텐데요. 그래서 4온스 접착솜을 이용해 도톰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저한테 당장 필요한 부분은 아니지만 펜슬 홀더도 안쪽에 마련해 두었어요. 이렇게 쏙 넣어 다니면 잃어버릴 일은 없겠죠? 태블릿을 이렇게 넣고 앞주머니에는 키보드를 넣어 다닐 거예요. 파우치가 너무 두꺼워질까봐 앞주머니는 접착솜 없이 제작했더니 키보드가 좀 걱정되네요. 2온스라도 접착솜을 넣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제 테블릿 파우치 만들기 시작할 텐데요. 가지고 계신 태블릿 사이즈 먼저 확인해주세요. 저는 키보드를 같이 수납하려고 하기 때문에 가로 길이는 길이가 더 긴 키보드를 기준으로, 세로 길이는 태블릿 기준으로 측정했어요. 그리고 두께를 보면 가장 두꺼운 부분을 측정했을 때 2.5cm 정도로 꽤 두꺼운 편인데, 지금 만들 파우치는 납작한 파우치라서 가로, 세로 여유를 줄 때 조금 넉넉하게 주도록 할게요. 테블릿 파우치의 겉감과 안감 한 장씩 재단했는데, 제가 사용한 원단이 위아래 구분이 없는 원단이다 보니까 이렇게 길게 한 장으로 재단했고요. 이 한 장에 뚜껑, 뒷문판, 앞문판이 모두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앞주머니감도 겉감, 안감 원단 한 장씩 재단했고요. 접착솜은 도톰한 4온스로 준비했어요. 완성선에 맞춰서 재단해 주시면 됩니다. 펜슬 홀더로 사용할 고무줄은 5cm 정도로 잘라 준비해주세요. 펜슬을 감싸주는 부분이 이렇게 넓으면 좀 더 안정적일 것 같아서 가지고 있는 고무줄 중에 가장 폭이 넓은 걸로 준비했는데, 조금 더 작은 폭의 고무줄을 사용하셔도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여밈으로 사용할 벨크로예요. 적당한 길이로 잘라 준비해주세요. 이제 재료 준비가 다 됐으면 테블릿 파우치 만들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뚜껑 부분은 살짝 둥근 모양으로 만들려고 해요. 완성선대로 재단해둔 접착솜의 양끝 중 한쪽만 둥근 모양으로 잘라줄게요. 둥근 정도는 원하시는 정도에 따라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3cm씩 표시해두고 이렇게 둥글게 자르겠습니다.
양쪽 똑같이 해주시면 되니까 이렇게 접어서 같이 잘라줍니다. 이제 겉감 원단에 접착솜을 붙이기 위해 다림질을 먼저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반짝이는 풀이 있는 쪽을 원단을 향하게 놓고 다림질 해주시면 되는데요. 다리미 온도 조절이 잘 안되면 솜이 다리미에 녹아붙는 경우가 있어서요. 이번에는 얇은 천으로 덮은 후에 다림질 해볼게요. 다림질 하실 때는 밀지 말고 이렇게 꾹꾹 누르면서 다림질 해주세요. 안주머니 다림질 할 건데요. 겉감과 안감을 겉이 보이도록 안끼리 마주보게 놔주세요. 길이가 다른 두 원단을 한쪽 끝선에 맞게 놓으시고 여기 남은 쪽을 1cm씩 두 번 접어서 다려줍니다. 여기를 이렇게 박음질하면 앞주머니 입구가 될 거예요. 이렇게 고정해두고요. 이제 접착솜에 맞춰서 원단 뚜껑 쪽을 둥글게 잘라줄 건데요. 이렇게 완성선으로 재단해둔 접착솜이 둥글게 되어 있으면 1cm의 시접으로 그려서 잘라줄 거예요. 양쪽 그려주시고 안감을 겹쳐놓고 같이 잘라줄게요. 이제 겉감과 안감을 겉길이 마주보도록 놓고 뚜껑 쪽과 반대 부분인 여기를 쭉 박음질 해줍니다. 박음질 되셨으면 시접이 안으로 들어가도록 뒤집어 주세요.
다림질로 정리해준 후에 상침하겠습니다. 이렇게 다림질 해왔고요. 이제 상침할 건데 안에 좀 두꺼운 접착솜이 들어가 있다 보니 상침하실 때 너무 바깥쪽으로 하시는 것보다는 5mm 정도로 상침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상침했고요. 앞주머니감을 가지고 와서 여기 접어 다려둔 곳을 2mm 정도로 상침해주세요. 바깥쪽 보면 이렇게 박음질 되었어요. 여기 아래 트인 부분은 5mm 정도로 쭉 박음질 해주고 그 위에 지그재그 박음질을 해주시거나 오버록해서 올이 풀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오늘은 저도 재봉틀에 있는 지그재그 패턴으로 시접 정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지그재그 패턴으로 바꿔주시고 땀폭을 조절해주세요. 저는 5mm로 맞춰줬어요. 이건 땀의 길이인데요. 땀의 길이는 조금 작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시접 정리가 잘 되었어요. 지그재그 박음질 하는 게 촬영이 안 돼버렸는데 오버록 기계를 사용해서 마감하는 게 확실히 더 깔끔하게 되겠지만 본봉에 있는 지그재그 기능으로도 시접 정리에는 무리가 없어 보이네요. 이제 다시 몸판을 가져오세요. 아까 상침까지 해놓은 곳이 입구 부분인데요. 여기를 기준으로 파우치 세로 길이로 잡았던 22cm 지점을 표시해 줄게요.
지금 그리는 선이 몸판 길이 22cm 지점이고요. 앞주머니 달아줄 위치도 표시해 줄게요. 표시했던 선 위쪽으로 앞주머니의 가장 아랫부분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는 1.5cm 정도 띄우고 표시했어요. 앞주머니가 달리면 이런 모양이 될 텐데요. 이렇게 놓고 박음질 할 때 그려놓은 선이 보이지 않으니까 가이드 선을 하나 더 그릴게요. 시접 폭만큼 올려서 선을 그어주면 되세요. 이렇게 놓고 마지막에 그린 가이드 선에 맞춰서 박음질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안주머니 부분에도 박음질 선을 하나 그려놓고 할게요. 똑같이 시접 1cm만큼 띄우고 그려줍니다. 이제 이렇게 맞춰서 박음질만 하면 되겠죠? 안감은 이렇게 빼주시고 시침핀으로 고정한 후에 박음질 하겠습니다. 아까 지그재그로 설정 바꿔놓으셨던 분들은 잊지 마시고 원래대로 하신 후에 박음질 해주세요. 이제 앞주머니감을 이렇게 넘기면 주머니 모양이 나와요. 완성했을 때 모양은 이렇게 될 텐데요. 시접 부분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하면 벨크로 위치가 이쯤이 좋을 것 같아요. 아래 부분부터 벨크로 붙일 위치를 이렇게 표시하고요. 이제 앞주머니에 표시한 부분에 벨크로를 먼저 붙여줄게요. 가운데 위치 확인해 주시고요. 이렇게 박음질 해주시면 되는데요. 벨크로를 시침핀으로는 고정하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이렇게 위치를 좀 표시해두고 잘 보면서 박음질 해주세요.
몸판 앞부분과 앞주머니를 임시 박음질해서 합쳐줄 거예요. 여기 옆선을 0.5cm 정도로 임시 박음질 해줄게요. 여기 22cm 지점 표시해둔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안감도 같은 양만큼 접어서 여기 뚜껑 부분 겉감의 겉과 안감의 겉이 만나도록 해주세요. 이제 이렇게 박음질 해야 하는데요. 그러고 나서 뒤집어줘야 하니까 그때 사용할 창구멍을 뚜껑 쪽에 남길 거예요. 여기 옆쪽으로 남기셔도 되는데 저는 조금 넓게 위쪽에 창구멍을 남길게요. 창구멍 표시해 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박음질 하겠습니다.
이쪽은 펜슬 홀더로 사용할 고무줄 넣고 같이 박음질 할게요. 이렇게 접어서 안감과 안감 사이에 넣고 고정해주세요. 마저 박음질 할게요. 뒤집기 전에 창구멍의 시접 부분을 이렇게 손톱으로 꾹꾹 눌러주시면 뒤집고 나서 이 부분 정리하기가 더 편하세요. 곡선 부분은 가위밥을 줍니다. 이제 뒤집어주면 되는데 손을 넣어서 가장 먼 곳부터 잡아 꺼내야 조금 더 수월하게 뒤집을 수 있어요. 잘 만져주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창구멍 부분도 잘 정리해서 다림질 해주고 쭉 상침 한번 할게요. 여기 창구멍 포함해서 뚜껑 부분 이렇게 상침해 줄게요. 상침 안 하실 분들은 창구멍 부분은 손바느질로 막아주세요. 이제 아이패드랑 키보드를 넣고 뚜껑에 달아줄 벨크로 위치를 잡을게요. 이 상태로 뚜껑을 덮어서 어느 정도 위치에 벨크로를 달면 좋을지 확인해서 표시해줍니다. 가운데 확인해서 벨크로 달아줄 위치를 정하고 반대쪽처럼 초크로 표시한 후에 박음질 할게요.
이렇게 테블릿 파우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태블릿 가지고 나갈 때 조금 더 안심될 것 같아요. 각자 필요하신 사이즈로 천천히 따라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